하는 사연 하나 있는데 대신 욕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저 같이 일하는 저 직장 상사가 있어요.
뭐, 뭐가?
응,
제가 모시고 일하는 직장 상사가 있는데
응, 응.
응.
맨날 저한테 그렇게 멍청하다고 욕을 하시고 자꾸만 뭐 일하다가 일찍 집에 가버리시려고 그러고 아침에 막 올 때도 화나가지고 오시고 그런 직장 상사가 있어요.
네 머리가 그게 따라 붙냐고. <laughs> 나 좀 멍청하고 너 미치지 않았어?
그런 놈은 못 쓸 놈이여. 그런 놈은 못 쓸 놈이여. 후. 뭐 이렇게 그 연병을요. 그러니도 정말로 이도 정말로 이도 얼마든지 이 사람들이 알아듣고 다 얘기를
사람 성사스럽게 한 사람들은 나쁜 사람들이야. 다 모실 놈들이고.
예, 그니까요.
한디 그 욕을 해서 쓰겠어요? 그 미친놈들이요 그것도. 아 상사를 지금은 옛날하고 틀려갖고 배부른 세상이고 다 이렇게 서로 존경한 세상인데 그렇게 내가 우계 사람이다 하고 밑에 부하분들한테 욕하고 그러면 그 사람들 믿고 사, 다 달아나요.
그렇지, 그렇지.
다 달아나.
다 달아나, 다 달아나.
다 달아나.
근데 자, 어머니, 나랑 같이 일하는 사람을 피디라고 그래요.
응.
프로그램 만드는 사람. 그, 그 걔가 좀 멍청해.
알아. 응.
미, 머리가 나빠.
응.
그러니까 내가 답답해 죽겠어요. 욕 좀 해줘요.
무바츠 나오네.
뭐?
경로를 이탈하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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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이 안 가잖아. 아.
아이고 얼마나 속 터질까. 그 멍청한 놈 듣고 이럴라면 애쓰네.
그나저나 예스요. 그런 사람 밑에 두고 하면은 우 사람이 예스죠.
똑똑한 놈하고 상대를 해야지. 싸움을 해도 똑똑한 놈하고 치고받아야지.
예, 아니, 뭐, 뭐, 얘기를 못 알아들어.
에이, 그게 이해를 못한디 어디 이 벽에다 말하기게. 그렇지.
아, 다 만약 얘기 들어보니까 시원하네.
어, 부흥 들어가지.
예.
어. 대가리 돌린 것이 못 써. 자는 대구박을 깨부려야요.
한시도 길을 쉴 수 없는 두 분의 입담을 놓칠세라
행동 잘못하면 다리몽대를 끊어본다고.
아이고 어쩔 때는 대가리를 깨울 수도 있고 잘 때도 있어 그냥.
소중하게 한마디 한마디 담아봅니다. 저, 저 오늘 얘기 다 듣고 가니까 속이 다 후련해.
예,
그러지 후련해지.
예. 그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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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라 때문에 열받지 말아요.
유라 그거 못 쓸냐.
어머니 가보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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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세요.
예, 어머니 갑니다. 담 넘어 들려오는 여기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가서 들어보니까 정겹군요. 마음이 좀 편안해집니다. 자, 이제 언덕 넘어서 또 마을 사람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할머니!
네.
저, 저 이경규라고 해요.
네, 안녕하세요.
할머니, 반가움에 불쑥 요거 한번 해주세요. 무례한 부탁을 한번 드려봤는데요. <laughs> 아이고 보세요. 한국인은 온몸이 욕이야.
주먹 감자는 손을 이용해서 <laughs> 욕을 하는 건데요. 왼손 바닥을 가지고 오른손을 이렇게 감싸면서 팔뚝으로 쭉 밀어주면 모욕하는 그런 의미로.
구수한 주먹 감자를 얻어먹었습니다. 이거 속까지 아주 든든해지는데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아, 감자 세찬까지 얻어먹고 났더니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져갑니다.
주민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서울에서 오신 개그맨 이경규 씨가 욕을 먹고 싶다고 하오니 주민 여러분께서는 이경규 씨가 욕을 먹고 싶다고 하오니 주민 여러분께서는 모종으로 나오셔서 욕을 많이 해 주십시오.
아이고, 아직 더 할 욕이 남은 어르신들이 하나둘씩 등장하시는데요. 이번에는 또 어떤 정겨운 소리를 들려주실지 이 설레는 발걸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아이고, 다 모이셨네요.
네.
아이고, 이게 이게 이거. 아이고. 우리 어머님은 여기 사신 지 얼마나 됐습니까?
아, 오십 년.
오십 년 여기는?
네, 오십 년 넘었어요.
나는 태어나갖고 태어난 빈 사람으로.
여기가.
예.
나도 마찬가지.
마찬가지.
그냥 다른 동네로 시집 안 가버리고 여기서 주저앉아.
아이, 남자가 좋아서 연애 입었어. 갖고 우리 어머니한테 맞아주고.
우리 어머님들 평상시에 제일 욕하고 싶은 사람은 누구예요?
어, 열받는 거.
네, 열받는 거예요.
남자가 오늘 가불었어. 요참에 저참에. 근데 남자 하늘나라로 가시었어. 근데 이제 서운한 게 욕이나 자리에서 잘 가서 그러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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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영감님이 돌아가셨어요.
예, 예, 예.
이게 좀 이제 쓸쓸하고 미울 때도 있고 이제.
아하. 예.
이제 뭐 해봤자 소용도 없고.
아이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잘 가라고 있어.
잘 가라고 했어요?
예.
아. 우리 영감, 영감 잘 가요.
예.
할아버지, 이 욕 들으면 아내분 꿈속에 꼭 찾아와 주세요.